합격률을 상반기 이십팔 퍼센트에서 하반기 오십이 퍼센트가 넘게 엑기스 같은 꿀팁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바로 첫 문장에 때리는 것, 생각보다 많이 안 그러신 분이 많더라고요. 인사 담당자 분들께서는 너무 많은 이력서를 읽고 수치화를 너무 집착하시는 건 저는 약간 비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서류 합격률을 상반기 이십팔 퍼센트에서 하반기 오십이 퍼센트가 넘게 올릴 수 있었던 비약적인 그런 팁을 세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저 또한 하반기에 서류를 떨어지는 것 때문에 너무 많이 고생을 했기도 하고 그런 힘든 마음을 잘 알아서 취업 박람회나 서류를 여러 번 떨어져 보면서 얻었던 그런 엑기스 같은 꿀팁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아, 당부사항으로는 어디까지나 이것은 저의 사례이기 때문에 꼭 저의 이야기가 정답이 아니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자기소개서 합격의 영 단계 이력서 부분을 많이 채워넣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건 정말 오피셜로 제가 인사 담당자분들과 직접 채용 설명회에서 만나보았을 때도 이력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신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이력서를 채우기 위해서는 미리 인턴도 해놓아야 되고 자격증도 있고 오픽도 있어야 하잖아요. 영어 실력도. 그래서 이런 부분은 방학 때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저도 상반기 때 오픽 아이에이치고 자격증이 아예 없다가 하반기 때 오픽 에이에이를 취득하고 에이에스피라는 데이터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아무래도 이 두 가지 자격증의 영향이 꽤 있지 않았나라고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네, 자기소개서 팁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좀 예시 문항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에스케이의 경우가 원래 문화문환에서 되게 자기소개서 연습용으로도 많이 쓰이는 계열사거든요. 에스케이티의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영상 보시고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통신사에 원래 관심도 없었고 유관 경험도 아예 없었어요. 보통 이력서를 쓰시는 대부분의 취준생 분들이 저와 비슷한 경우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 경험을 어떻게 그나마 좀 이런 통신사에 잘 녹여내는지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자기소개서 단계는 세 가지 팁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는 두괄식입니다. 맨날 두괄식 두괄식 하니까 대체 두괄식이 뭔데 싶고 되게 귀찮으시잖아요. 저는 결국 이 두괄식은 질문에 대한 답을 바로 첫 문장에 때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그러신 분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지원 동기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한참 다른 얘기를 하다가 맨 마지막 문장에 지원 동기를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오히려 인사 담당자 분들께서는 너무 많은 이력서를 읽고 그런 경우가 또 많다 보니까 차라리 첫 문장이 저는 이렇게 되기 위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지원자가 오히려 신선하고 눈에 잘 읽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괄식 에이케이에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바로 첫 번째 던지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가독성 높이기입니다. 단순히 글자가 잘 읽힌다의 가독성을 넘어서 저는 결국 이 회사에 지원하면 회사가 중요시 여기는 키워드와 job description에 있는 그런 키워드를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읽는 분들도 아, 얘가 약간 이런 키워드를 위주로 썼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겠죠. 여러모로 좀 계속 생각을 하면서 이 요소는 어디에 적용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사람이 읽기 편한 그런 가독성 높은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나의 강점과 경험을 어떻게 회사와 잘 연결시키느냐예요. 결국 여러분들은 대학 생활을 하시면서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을 거고, 경험이 막 규모가 크고 꼭 대기업에서 해본 경험이 아니더라도 얼마나 이 회사와 핏이 잘 맞는지가 이력서에 녹여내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팁을 설명할 때에도 이 세 가지 꼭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 동기 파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원래 에스케이티는 지원 동기가 없지만 대부분 회사에서 지원 동기를 많이 물어보시길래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저라면 어떻게 쓸 것 같냐면
통신업의 본질을 넘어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도전을 통해 소비자의 가치를 전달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 또한 인턴 시절 스스로 데이터 분석을 시도했던 도전하는 성격입니다. 이러한 저의 도전적인 역량을 기반으로 에스케이티의 소비자에게 서비스의 가치를 알리는 마케터가 되고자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제가 주로 썼던 포맷도 이런 포맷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저의 사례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세 가지 팁은, 첫 번째는 회사 칭찬은 세 줄 미만으로 하자라는 것입니다. 저도 맨 처음에 지원 동기를 쓸 때 이 회사가 얼마나 좋고 얼마나 막 멋진 산업을 하고 있으며 그래서 내가 이 회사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막 이런 얘기를 썼어요. 사실 회사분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일 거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저보다 잘 아시겠죠? 그래서 최신 이슈를 나열한다기보다는 저에게 정말 인상 깊었던 회사의 최근 업무라든지 이슈 같은 것을 한 가지만 뽑아서 그것을 키워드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의 경우에는 도전이었죠. 두 번째로는 지원 이유를 명확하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회사와 자신 간의 연관성이 있으면 전 좋은 지원 동기라고 봤어요. 다시 한번 저의 경우로 돌아가 보자면 저는 회사가 도전을 하고 저 또한 도전을 하는 성격이다. 그래서 우리 둘이는 굉장히 잘 맞다. 이런 식으로 풀어나갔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사실 굉장히 어색하지도 않고요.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앞과 좀 겹치기는 하지만 지원 동기를 한 문장으로 간결하게 맨 처음에 넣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유념해 두시고 다시 한번 지원 동기를 작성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팀의 목표를 공동 달성했던 경험, 즉 팀워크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우선 저의 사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전 전자회사 인턴에서 제가 로봇 청소기 홈쇼핑을 담당했던 사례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좀 잘 해내기 위해서 저 스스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예를 들어서 고객 자문단 회의에 참가하고 홈쇼핑 도중에 시선을 도울 만한 그런 판넬 같은 걸 만들자와 같은 사소한 아이디어를 냈으며, 추가적으로 직접 그런 원활한 시연을 위해서 실험을 했던 세 가지 사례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이것이 제가 에스케이티의 영업 마케터로 근무를 할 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좀 연관을 지어서 적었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내가 인턴으로 무슨 기여를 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인데요. 저는 너무 과장되지 않게 현실적인 선에서 약간 적당히 수치를 넣어가면서 제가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왜 내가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너무 과장된 업무보다는 현실적으로 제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디테일하게 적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홈쇼핑의 큰 아이디어를 내서 홈쇼핑을 전체 총괄하고 그래서 매출을 막 삼백 퍼센트 올렸다 이러면 사실 아무도 안 믿겠죠. 저는 제가 사소한 것들, 뭐 직접 커피를 뿌려서 실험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일부러 적었던 것 같아요. 좀 더 현실적이고 저의 그런 역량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것은 디테일하고 작은 경험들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할 점은 그 수치화를 너무 집착하시는 건 저는 약간 비추입니다. 물론 약간 수치화를 많이 하라고 강조하시는 분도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사실 저는 인턴 입장에서 저희가 수치화를 할 수 있는 항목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이십 퍼센트의 매출 향상을 도왔습니다. 최종 결과 정도? 이렇게는 쓸 수 있지만 전 이게 너무 과장되면 오히려 어색해 보이고 진짜 제가 했나? 라는 의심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수치화보다는 현실적인 선에서 수치화할 수 있는 것만 결과를 얻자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자리가 남는다면 저는 이 경험을 가지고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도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 홈쇼핑을 준비하면 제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발로 뛰는 성격이잖아요. 그러면서 에스케이티 영업 마케터를 하면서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이끌어야 할 때 제가 이렇게 발로 뛰는 성격을 기반으로 여러 명의 사람을 만나면서 더 주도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부를 한 줄 정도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는요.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에요. 저의 경우에는
스킨케어 스타트업에서 업무를 하면서 카카오톡 푸시 메시지를 기획하는 그런 과정을 담았어요. 원래는 되게 관행적으로 어, 스킨케어 브랜드이기 때문에 메시지가 되게 예쁜 카테고리 디자인으로 해서 나갔어요. 그런 것보다는 수치에도 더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팀장님께 설득드려서 수치적인 부분을 훨씬 더 강조를 해서 메시지를 보냈던 경험을 적었습니다.
사실 남들과 다르게 업무를 했던 경험은 직접적으로 이 어떤 직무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의 핵심 포인트는 제가 업무를 얼마나 논리적이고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는지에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느꼈던 문제 상황이 무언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예를 들어서 저의 경우에는 왜 할인 행사를 알리는 메시지인데 이것을 예쁘게 보내나요? 이게 문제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해결했는지, 뭐 팀장님께 설득을 드리고 어떻게 논리적이고 이것을 원활하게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굳이 업무와 연관이 없다면 그런 업무 내용을 굳이 끼워 넣지 말고 인턴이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좀 논리적으로 일을 처리했는지를 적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마지막 사 번 문항은 서로의 차이점을 이해 및 수용하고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에 대해서
어, 이 문항에 대해서는 교환학생에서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팀 프로젝트에 도움이 되지 않았고, 왜냐면 저만 동양인이었고 나머지 사람들 다 현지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좀 기가 죽어있다가 제가 가장 잘하는 소비자 리뷰 분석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차근차근 도움을 주면서 팀원들과 좀 융화가 됐다 이런 얘기를 적었어요.
이것 또한 직접적으로 내가 얼마나 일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보다는 너가 회사에 들어와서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소통 잘해? 협업 잘해?를 물어보는 질문이잖아요. 대학생분들이 이제 협업을 하시다 보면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가 있어요. 이것을 인턴일 때 약간 사수분하고 업무를 했던 경험을 적는 거는 약간 위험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사수분과의 업무 관계는 수평이 아니라 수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평적인 관계, 뭐 대학교 대외 활동이나 팀플 여러 가지 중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고 이것을 어떻게 내가 리더십을 발휘했던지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발휘했던지 아니면 이해를 했던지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이런 내 역량을 어떻게 회사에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포함을 해서 적으면 좋은 자소서가 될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대표적으로 작성되는 자기소개서 문항 네 가지를 살펴보았고요. 사실 다른 문항을 적을 때에도 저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원칙 부분에 염두를 두고 적으신다면 충분히 나머지 것도 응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서류에서 합격을 해야지 또 인적성도 보고 또 면접도 보러 갈 수 있으니까 이 방법 활용하셔서 꼭 끝까지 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